레트로한 glass 스타일의 glitch 텍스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소스로 쓸 텍스트를 준비해 줄게요. 텍스트에 쓰리디 두께를 주기 위해 composition 세팅에서 쓰리디 renderer의 renderer를 Advanced 쓰리디로 바꿔줍니다. Geometry 옵션에 Extrusion Depth를 백오십 정도로 주고 anchor point의 Z값을 depth의 절반인 칠십오로 설정하여 object의 중앙으로 anchor point를 설정한 후 Y 로테이션을 돌려서 텍스트가 회전하는 애니메이션도 줄게요. 밝은 면을 비춰줄 수 있는 parallel light도 하나 만들어주고 텍스트의 왜곡이 줄어들게 높은 렌즈 값의 카메라를 만들어줄게요. 텍스트를 composition으로 묶어주고 Shift Channel effect를 적용할게요. Shift Channel은 소스의 알지비 알파를 추출해낼 수 있는 effect예요. 글자 composition을 세 개로 복사해주고 각 composition의 red, green, blue 채널을 각각 활성화시켜준 후에 사용하지 않을 채널들을 full off로 바꾸어주세요. Blend mode를 screen으로 바꾸어주고 세 가지 텍스트의 위치를 이동시켜 이격을 주어 가상혼합 방식으로 스펙트럼을 만들어줄게요. 세 가지 텍스트를 composition으로 묶어주고 씨씨 Glass effect를 적용해서 유리 느낌을 만들어줄게요. Softness로 굴절 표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Height와 Displacement로 유리의 두께 표현을 늘려줄게요. 전체적으로 밝혀주기 위해 shading의 Diffuse도 높여줄게요. 다음으로 Mosaic effect를 사용하여 블록화되는 효과를 적용해주고 가로와 세로의 블록 개수를 늘려주어 원하는 디테일의 정도를 표현해주세요. 컬러가 부족하다면 알지비의 이격을 늘려서 좀 더 컬러풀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Hue Saturation effect에 Master Hue의 키를 주어 돌아가면서 색이 변하는 느낌도 줄게요. 짜잔! 레트로한 텍스트 effect 완성이에요.